미레나를 하고 임신이 되는 경우도 있나요? 미레나도 이제 피임 하나의 방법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실패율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경구피임약, 콘돔, 질외 사정, 아니면 미레나 이런 다양한 이제 피임 방법들이 있는데, 미레나도 실패율은 있지만 대부분 1% 미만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위치도 중요한데 너무 낮게 이제 위치를 하거나 하면 또 이제 임신될 확률이 조금 증가를 하게 되고, 제일 좋은 깊숙한 위치에 있을 때는 거의 피임 효과가 90% 이상, 99% 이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레나 시술 후 한 달이 됐는데도 계속 피가 비칩니다. 미레나가 빠진 걸까요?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을까요? 미레나가 이제 보통 적응기라는 것이 있습니다. 보통 내막을 이제 좀 자극도 하고 또 약물이 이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자궁 내막이 좀 탈락해서 나오는 출혈 같은 것들이 있을 수 있는데, 대부분의 여성분들은 한 1, 2주 정도 이내에 그런 증상들이 사라지게 됩니다. 하지만 계속되는 부정출혈이 한 달 이상이 될 경우에는 어쩌면 이제 이 미레나라는 어떤 피임 기구가 본인의 몸과는 맞지 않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사 선생님과 상의를 해서 계속 유지를 할 건지 아니면 조금 더 기다려 볼 건지를 결정을 해야 되고, 부정출혈이 너무 이제 일상생활에 지장이 줄 정도로 불편하거나 할 경우에는 우리가 한두 달 정도 더 기다리기 위해서 피임약과 같은 약한 호르몬 약을 복용함으로써 이제 우리 출혈을 좀 조절을 할 수도 있습니다. 미레나 시술 후 언제까지 생리를 안 해도 되나요? 평생 안 해도 문제가 없나요? 그리고 생리통도 없어지는 건가요? 미레나를 하면 보통 이제 절반 이상의 여성분들은 생리를 합니다. 본인 생리를 규칙적으로 원래 자기 주기에 맞게. 하지만 한 3명 중 1명 아니면 2명 정도는 생리를 안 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아까 미레나의 원리가 내막을 얇게 해주고 자라지 않게 하기 때문인데, 미레나를 해서 생리를 안 한다고 어떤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보통 내막이 많이 자라고 두꺼운데 생리를 안 하는 거는 문제가 되지만, 내막이 자라지 않아서 나올 게 없을 경우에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난소는 정상적으로 작용을 하고 배란도 하고 호르몬 분비를 합니다. 미레나와 상관없이 모든 호르몬 관계 계통은 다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기 때문에 단지 생리를 안 하는 것, 내막이 안 자라는 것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보통 생리를 하면서 생기는 어떤 통증, 그런 것들이 생리통이기 때문에 미레나를 하면 많은 경우에 생리양도 줄고 생리통도 당연히 줄게 됩니다. 하지만 자궁근종이 있거나 자궁선근증이 있거나 자궁내막 폴립이 있거나 하는 경우에는 미레나를 썼을 때 오히려 생리양이 증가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어떤 자궁에 혹이 있을 경우에는 그런 혹들을 먼저 치료를 하고 그 다음에 미레나를 하는 것이 더 좋을 때가 많습니다.